안녕하세요. 오늘은 앤텔레콤 L망 개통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알뜰폰 많이들 찾고 계시죠? 알뜰폰 통신사 중에서도 선불 서비스를 주력으로 하는 앤텔레콤 L망 개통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통 전 준비사항으로는 첫 번째로 신분증이 있습니다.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둘 중에 하나 준비해 주시고, 두 번째로는 네이버나 카카오 토스 같은 간편 인증서가 필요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선불 유심이 필요합니다. 이마트 이십사나 스토리웨이 편의점에서 모두의 유심 원칩을 구매해 주시면 되시고, 지하철 자판기나 배민 비마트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개통 절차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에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를 열고 앤텔레콤 멤버십 L망을 설치해주세요. 설치한 앱을 실행하고 신규 선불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은 본인 인증하는 순서인데, 네이버나 카카오 토스 같은 간편 인증서들 중에 한 가지만 있으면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는 태블릿 소유자 번호를 입력하는 단계입니다. 이팔칠육구오칠을 입력해주세요. 번호 채번 순서입니다. 선불폰 번호 뒤 네 자리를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채번된 번호들 중에 마음에 드는 것을 골라서 예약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유심 정보 입력입니다. 모델 코드에는 알파벳 유 팔육팔공을 입력해주시고, 일련 번호에는 유심에 적힌 여덟 자리 숫자를 입력해주세요. 선불폰 요금제를 고르는 단계입니다. 요금제는 제가 띄워드릴 테니까 요것 중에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름과 사인을 하고 최종 접수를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통신망 정보와 성함 말씀해주시면서 밑으로 승인 요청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 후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